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아파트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6억 1천만 원이고 원다빌2 아파트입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고 85C 67제곱미터입니다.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은 6억 1천만 원이고 평균 관리비는 10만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로서 4억 8천만 원 보증금이 들어있고 근저당이 4천만 원이 들어있습니다. 매물번호는 899번입니다. 도면을 보겠습니다. 전용률은 78%입니다. 공급면적은 85.59제곱미터고 전용면적은 67.17제곱미터입니다. 3룸입니다. 3룸 아파트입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2개입니다. 거실은 통으로 되어 있고 복도는 단독으로 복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13층 중 12층에 나와 있는 아파트입니다. 매매입니다. 매물번호는 899번입니다. 남향이고 조망이 잘 되고 있습니다. 탁 트여 있기 때문에 복도식이고 개별 난방 시스템이고 도시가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원다빌2 아파트입니다. 구독을 눌러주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12층이기 때문입니다. 12층은 25평 구조로 되어 있고 꼭대기층 13층은 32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지하철 전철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을 할 수 있는데 강동 역세권이고 천호 역세권입니다. 강동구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정도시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가 강동구 성내동에 많이 있습니다. 전용을 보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67.17제곱미터로서 20.32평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공급 면적은 85.59제곱미터로서 25.89평입니다. 원다빌2 아파트입니다. 준공을 보겠습니다. 준공은 2002년도 7월 5일날 준공이 되었습니다. 현재 아파트는 13층으로 되어 있는 원다빌2 아파트입니다. 연면적을 볼 것 같으면은 7994.53제곱미터로서 241.83평입니다. 건물 전체 연면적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건폐율은 47.4%고 용적률은 305.1%입니다. 매물번호는 899번입니다. 강동역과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의 상세한 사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의 세면장입니다. 깔끔합니다. 우측에는 안방입니다. 넓고 실용적으로 보입니다. 깨끗한 상태입니다. 구조가 좋은 내부 전용을 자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좌측의 사진의 모습과 우측의 사진의 모습입니다. 전용은 누차 설명드리지만 상당히 좋습니다. 욕실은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서 이용하기 상당히 편리하고 베란다는 용이합니다. 사용이. 주차입니다. 주차는 차단기 시스템이 작동이 되고 있고 주차 시스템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차량 진출입도 드나들기에 상당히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진출입이 용이한 상태입니다. 편의시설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어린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시설이 좋은 상태입니다. 근처는 전통시장이 있는데 물가가 저렴하고 일상생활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관공서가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 강동구 성내동이고 병원도 가까이 있고 문화시설도 근처에 있습니다. 편의시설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소방서가 근처에 있고 강동경찰서도 근처에 있습니다. 치안이 잘 되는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강동구청도 강동구 성내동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을 추가적으로 살펴볼 것 같으면은 대지권 지분은 상당히 면적이 넓습니다. 8.61평으로서 28.46제곱미터고 대지 전체 면적은 587.18평으로서 1941.1제곱미터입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입니다. 용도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과밀억제권이고 공장설립 승인지역인 동시에 공장설립 제한지역입니다. 구조상황, 기록상황 역시 깔끔합니다. 개별 공시지가를 살펴볼 것 같으면은 2024년도 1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728만 1,000원입니다. 도로는 서로 각지를 접하고 있고 평지에 건축이 된 아파트입니다. 환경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학교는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부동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을 이용할 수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마트는 이용하기 편리하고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를 이용할 수 있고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인프라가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부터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금융기관 은행은 이용하기 편리하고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자산공원, 한강시민공원, 유튜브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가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경과되었거나 계약이 체결되었거나 조건이 변경되었을 때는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유효기간은 임의로 정한 상태입니다. 12월 말까지 유효기간으로 정해 두었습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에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아파트를 매수를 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동구 성내동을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